이천이십사 년에 개봉할 영화 중에 가장 보고 싶은 영화 일 순위로 꼽는 공상과학사가 듄 파트 투의 삼 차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영화의 대략적인 내용이나 인물들에 대해선 일, 이 차 예고편 분석 영상에 중요한 내용들이 많으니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But I do see a way. There is a narrow way through.
It's okay. I'm here. I'm here. It's been a while since you've had one of those nightmares. Tell me, what was it about?
It's only fragments. Nothing's clear.
이번 예고편을 통틀어서 알 수 있는 건 전작보다 비약적으로 향상된 차니의 비중입니다. 하코넨의 습격으로 가문의 몰락을 목도한 폴과 레이디 제시카가
My road leads into the desert. I can see it.
사막에서 프레멘과 조우한 파트 일 이후 악몽이 오랜만이라고 할 정도로 둘은 적잖은 시간 동안 연인 사이로 지내고 있죠. 조각난 장면들을 조립해보면 모래벌레를 유인하는 덤퍼 장치, 석양을 바라보는 차니에게 달려가는 폴, 베네게세리트 일원이 의식 전 손에 쥔 생명의 물, 황제의 친위대 사다오카, 이 세계관의 기록자 이룰란 공주가 등장하고 아라키스에 있는 하코넨 가문의 시설이 폭발! 이 건물은 첫 장면의 폭발신에서도 등장하며 파트 원에서 볼 수 있었던 하코넨의 행성, 기에디 프라임의 건축 양식과 유사한 느낌이 있는데요. 위에 떠있는 함선은 하코넨의 probe ship으로 예상되나 거울처럼 반사되는 건 컨셉 아트와 차이가 있습니다. 이어서 폴과 대적할 하코넨의 후계자 페이드, 프레멘과 사다오카의 대규모 결전, 그리고
Nothing's clear.
이런 폴의 대사가 나오죠. 일단 먼저 짚어볼 건 이룰란입니다. 들고 있는 물건은 원통 케이스에서 꺼내는 형태로 점자 같은 것이 찍혀 있습니다. 이건 아마도
House Atreides shall immediately take control of Arrakis and serve as its steward. Do you accept?
황제의 친서급은 아니어도 누군가로부터 전달받은 기록이 아닐까. 이룰란은 전작 초반부의 차니처럼 파트 투의 나레이션을 담당할 텐데요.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몰락과 그 운명적인 사건 속 비밀에 대해 깊이 통찰하며 황제의 수동적 태도에 좌절하고 하코넨 가문이 어떻게 이 사건의 배후에 있을 수 있었는지를 탐색해 나갑니다. 즉, 이룰란은 사건을 되새기는 미래 시제의 인물이 아닌 현재의 인물인 것이죠. 이룰란이 오프닝 나레이션을 하는 건 원작, 그리고 데이비드 린치의 팔십사 년 영화와도 동일하며 이건 원작자 프랭크 허버트와 데이비드 린치를 동시에 기리는 것과 같습니다. 듄 파트 투를 보는 관객들 중 원작을 읽은 사람들은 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런 비문 형식의 심플한 나레이션으로 영화를 시작하는 건 관객들을 스토리로 이끌고 황제와 이룰란을 동시에 소개하는 합리적인 방법이기도 하고요.
You've been fighting the Harkonnens for decades.
My family's been fighting them for centuries.
Your blood comes from dukes and great houses. Here, we're equal. What we do, we do for the benefit of all.
Well, I'd very much like to be equal to you.
Maybe I'll show you the way.
프레멘들은 멜란지 스파이스를 채굴하는 하베스터를 습격하고 그 과정에서 폴과 차니는 오니솝터를 공격합니다. 아트레이데스와 하코넨의 오랜 불화와 악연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생각하는 기계들에게 지배를 받던 인간은 지하드를 일으켰고 제국은 끝을 맞이하는데요. 당시 아트레이데스 하코넨, 샤담 황제의 가문인 코리노가 인공지능 집합체 옴니우스와 마지막 패권을 다퉜던 거대한 전투가 바로 승자인 코리노 가문의 이름을 딴 코린 전투입니다. 이때 인류군의 정점이었던 보리안 아트레이데스가 부하인 바샤르 에블러드 하코넨에게 인간을 인질로 잡고 있는 기계들을 섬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지만 명령대로 행성 주위의 거대한 고리 형태인 호레스키르의 다리를 부수면 이백만 명이 살상되니 그 명령을 거부하죠. 이 일로 보리안은 바샤르를 겁쟁이로 낙인 찍고 추방시켰으며 수천 년간 하코넨 가문의 이름을 욕되게 합니다. 이때로부터 만 년이 넘도록 지나 아트레이데스는 하코넨에게 멸문지화 당하고 이젠 폴이 그 복수의 최전선에 서게 되는 것이죠. 폴에 동등하고 싶다는 말도 흥미롭죠. 이때 폴의 눈은 파랗지 않기에 프레멘의 삶을 배우고 싶다는 의지로 읽히나 훗날 폴은 대가문의 공작 수준을 넘어 은하계를 통치하는 강력한 황제가 되고 비극적인 운명에 휘말리기에 동등하고 싶다는 말 자체가 자신의 운명에 대한 거부 반응을 은유하듯 비춰집니다. 생명의 물을 마시고 프레멘의 대모가 된 레이디 제시카의 모습이 잠깐 나오고 무아띠 폴을 향해 의심과 경외를 동시에 품은 프레멘들의 표정을 볼 수 있네요.
Deal with this prophet. Send assassins.
Feyd-Rautha. He's psychotic.
크리스토퍼 월켄이 연기하는 샤담 황제가 예언자 폴을 죽일 것을 명하고 블라디미르 하코넨 남작의 조카이자 글로스라반의 동생인 페이드 로타가 등장합니다. 시종의 목을 긋는 최악의 사이코로 비겁한 싸움이 특기죠. 시종은 마치 피를 받으려는 듯 그릇을 들고 있습니다. 아마도 마시던지 뿌리던지 하지 않을까. 원래 베네 게세리트는 페이드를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딸과 결혼시켜 가문을 통합하고 불화를 종식하려 했으나 레이디 제시카가 폴을 낳으면서 꼬여버렸다는 걸 이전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출생의 비밀도 있는데다 엄청난 원한이 있는 두 가문의 후손들이라 둘은 아주 그냥 죽어라 싸우게 됩니다. 블라디미르가 글로스라반 대신 페이드를 아라키스로 보내는 이유는 페이드가 아라키스를 권력적으로 통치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함으로써 샤담 황제의 장녀 이룰란 공주와 결혼을 시키려는 전략입니다.
I see possible futures all at once, and in so many futures, our enemies prevail. But I do see a way. There is a narrow way through.
예고편 초반엔 분명한 게 없다던 폴이 이젠 길이 보인다고 하죠. 폴은 가능성을 바탕으로 미래의 다양한 경로를 보는데요. 어떤 결정을 하면 가능했던 일부 경로는 닫히고 또 어떤 경로는 열리게 됩니다. 프레멘과 유랑하는 초반엔 분명한 게 없었으나 폴이 생명의 물을 마신 뒤 자신이 구세주, 퀴사츠 헤더락이라는 걸 자각하고 모든 조상들의 기억과 닿을 정도로 끝없는 예지력을 갖게 되면서 뭔가 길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 다음은 후반부로 예상되는 거니 할렉과 글로스라반의 대치 장면.
May his passage cleanse the world and keep the world for his people.
파트 일에선 감질나게 보여줬던 모래벌레를
Nothing fancy.
Nothing fancy.
폴이 샌드라이더가 됐다고 아주 푸짐하게 보여줍니다.
My allegiance is to you. Do you believe me?
This is a form of power that our world has not yet seen. The ultimate power.
하코넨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페이드, 아라키스로 떨어지는 이 우주선은 아까 언급한 probe ship인데 파트 일에서 황제 사절단이 탔던 Imperial ship과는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고 뒤엔 두 개의 달 중 하나가 보입니다. 차니의 복잡 미묘한 표정, 프레멘 사이를 거니는 폴 앞에 프레멘의 성직자 사이아 디나들이 서있고 그 중심에 레이디 제시카가 있습니다. 모히암 교모와 이룰란의 장면은 교차 편집 같기도 하고 비슷한 색상 톤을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이룰란은 어쨌거나 외부에서 정보를 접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놀라고 당황하는 장면이 많지 않을까. 이어서 오니솝터들이 프레멘의 근거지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장면입니다.
I will love you as long as I breathe.
You will never lose me as long as you stay who you are.
Consider what you're about to do, Paul Atreides.
이 영화는 폴과 차니의 관계에 꽤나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폴이 믿느냐고 묻는 장면은 구세주로서의 믿음을 의미하는 것 같지만 차니는 폴에게 너 자신으로 남으면 떠나지 않는다며 폴이 운명에 되려 저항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You believe in me.
폴이 구세주라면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고 그 자신으로 남으면 프레멘은 구원받을 수 없는 인생 가차도 이런 가차가 없죠. 내가 숨쉬는 한 널 사랑한다는 폴은 원작 속에서 정말 숨쉬는 한 차니를 사랑하고 지키기 위해 부단히 애쓰기도 합니다. 아주 애처로울 정도로 말이죠. 반가운 거니의 새로운 모습이 등장합니다. 아주 낡은 사다오카의 복장을 입고 하베스터의 캐터필러를 박살냅니다. 밀수업자의 리더니까 이런 식으로 멜란지를 줍줍하겠죠. 그 다음 굴러떨어지는 건 폴과 차니로 교차 편집을 해놨네요. 프레멘의 리더 스틸가의 비장한 표정과 프레멘의 근거지가 무너지는 장면은 아까 폭격 장면에서 연결될 듯하고 폴이 모이암 교모에게 보이스를 쓰는 이 장면은 사이다죠. 아 진짜 파트 일 때 곰잡아 테스트 당한 걸 생각하면.
And you die. Silence!
암튼 모이암은 이 시점 전후로 분명 폴을 두려워하고 있지만 이후로도 폴을 계속 괴롭히는 인물입니다.
전투 물량은 파트 원과는 비교도 안 되지 않을까 싶고 무아띠비 된 폴은 억압받아온 프레멘족들에게 용기를 주고 전투로 이끌게 되죠.
Prophecy is how they enslave us! You are not prepared for what is to come.
폴은 운명을 받아들였는데 차니가 폴의 운명을 받아들이지 않는 형국이죠. 이 갈등이 폴을 괴롭게 만들 듯하고 차니는 차니대로 자기 결의를 갖고 뭔가를 증명하려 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하코넨을 덮치는 샌드라이더 장면이 기가 막힙니다. 이번 예고편에선 보란듯이 군중 전투신을 잔뜩 녹여놨지만 폴과 페이드가 부흥쭈붕쭈하는 마지막 대결은 감질나게 한 컷도 넣지 않았네요. 레이디 마고의 추가 장면도 없고요. 아직 영화가 힘을 많이 숨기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듄 파트 투의 삼 차 예고편이었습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은 파트 투가 파트 원보다 낫다고 확신한다. 캐릭터와 그들의 관계를 강렬하게 파고든다. 뭔가 더 살아있는 게 있다. 캐릭터와 장소들이 확장되고 폴과 차니의 로맨스에 더 많은 액션을 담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그걸 증명하는 삼 차 예고편이 아니었나 싶고 이렇듯 예고편이 삼 차까지 왔음에도 한 장면도 풀지 않은 캐릭터가 바로 폴 아트레이데스의 여동생 알리아 아트레이데스입니다. 프랭크 허버트의 원작 속에서도 알리아는 마음을 사로잡았던 캐릭터로 심지어 스토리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 공개를 안 하고 있을까요? 힌트는 레이디 제시카에 있습니다. 파트 투부터는 제시카에게 확연한 변화가 있죠. 프레멘들은 제시카가 그들의 대모가 되기를 원했기에 제시카는 생명의 물을 마시고 조상들의 기억을 깨우는 의식을 경험하게 되는데 흥미로운 건 이런 제시카의 사이키델릭한 여정을 제시카 뱃속에 있는 알리아도 함께하게 된다는 겁니다. 알리아는 제시카처럼 무수한 기억과 연결되고 어릴 때부터 아득한 수준의 이성을 갖추고 있으며 어른처럼 말할 수 있고 크리스 나이프마저도 휘두를 수 있죠. 그래서 프레멘은 알리아를 불온하게 여기고 베네 게세리트에겐 혐오의 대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코넨을 향한 폴의 복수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이후로도 아트레이데스 가족 서사의 한 축을 담당하는 원작에선 아주 중요한 캐릭터로 파트 원에서 레이디 제시카의 임신을 언급하기도 했으니 나오지 않을까 싶지만 드니 빌뇌브의 새로운 해석에 따라 축약될 수 있는 가능성이 감지되기도 합니다. 이번 듄 파트 투의 상영 시간은 백육십육 분, 두 시간 사십육 분에 이릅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 영화 중에 가장 긴 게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였는데 두 시간 사십삼 분이었죠. 북미 개봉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이지만 한국은 한 발 빠른 이월 중으로 잡혀 있으니 이제 약 두 달 남았습니다. 해바뀌고 나이 먹는 건 싫은데 듄은 좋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듄 파트 투에 대해서 뭐라도 또 뜨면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Maybe I'll show you the way.